디엠지 청정지역 경기도 연천군에 위치한 젖소 목장을 찾았습니다. 무더운 날씨에도 편안해 보이는 젖소들, 건강한 젖소에게서 신선한 우유가 나오는 법이지요. 이 목장은요, 좋은 우유를 생산하기 위해 특별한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건 가을에나 볼 수 있는 풍경 아닌가요?
그러네요.
이미 뭐 수확을 많이 해놓으셨는데요?
소들한테 먹일 풀을 지금 수확했어요. 퇴비라고 얘기를 하죠. 이게 소 분뇨로 했을 때는 화학 비료나 또 기타 농약을 치지 않고 재배하니까 그 건강한 풀 갖고 더 건강한 젖소가 되겠죠.
아버지 뒤에 밭도 해야 되죠?
어, 그래.
어, 사료도
어.
뒤에 밭 가요 지금?
직접 키우시는 거네요.
이 최철 씨에게 아들 최진욱 씨는 누구보다 든든한 동업자인데요.
모자랄까 봐 아빠가. 저희 아버님 이어서 제가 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지금 같이 목장 수업 받으면서 같이 목장 운영하고 있습니다.
최철 씨의 아버지부터 시작해서 삼 대가 함께 운영하는 젖소 목장. 깨끗한 축사 환경부터 먹이까지 친환경으로 건강한 젖소를 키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